김대권 현 수성구청장의 3선 도전 여부와 국민의힘 공천 경쟁이 핵심 쟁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주요 출마 예정자 국민의힘 김대권 현 수성구청장으로 3선 도전에 나설 의사를 밝힌 상태입니다. 정경원 현 대구시 의원으로 최근 후원회를 결성하고 모금 한도액인 5천만 원을 조기에 달성하며 적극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일균 현 대구시 의원으로 구청장 출마 의사를 밝히고 관련 인터뷰 등을 진행하며 활동 중입니다. 오창균 전 대구 경북연구원장 등이 자천 타천 후보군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박정권 현 수성구 의원으로 31년째 보수 정당이 독점해온 수성구청장 선거에서 민주당 후보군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공천 방식 이인선 국민의힘 대구시당 위원장이 경선 없는 공천 가능성을 시사함에 따라 향후 당내 공천 구도가 어떻게 형성될지가 변수입니다. 야권의 도전. 대구의 정치 1번지라 불리는 수성구에서 더불어민주당 등 야권이 보수 정당의 독점을 깨고 의미 있는 결과를 낼 수 있을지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수성구의 대표적인 수변공원은 수성못 유원지입니다. 2026년 현재도 대구 시민과 관광객들이 가장 많이 찾는 명소로 다양한 편의시설과 산책로를 갖추고 있습니다. 주요 특징 및 시설. 산책로 및 경관. 약 2km 길이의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으며 야간에는 화려한 조명과 함께 영상 음악 분수쇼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상화동산 민족시인 이상화의 시비를 비롯해 다양한 조형물과 휴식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수성랜드 인근에 위치한 소규모 놀이공원으로 가족 단위 방문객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카페거리. 수성못 주변으로 대구의 유명 카페와 레스토랑이 밀집해 있어 먹거리와 즐길 거리가 풍부합니다. 대구광역시 수성구 욱수동에 위치한 망월지는 전국 최대 규모의 두꺼비 산란지로 유명한 생태 습지입니다. 1. 주요 특징. 두꺼비 생태계. 매년 2월경 성체 두꺼비들이 인근 욱수산에서 내려와 망월지에 알을 낳으며 5월경에는 수만 마리의 새끼 두꺼비들이 다시 산으로 이동하는 장관을 연출합니다. 2, 3. 생태 경관 보전지역. 대구시는 망월지의 생태적 가치를 인정하여 2024년에 생태 경관 보전지역으로 지정하였으며 두꺼비 보호를 위한 모니터링과 환경 정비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수성구의 대표적인 저수지와 산책 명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가창저수지. 수성구 파동과 인접한 저수지로 산과 어우러진 경관이 수려하여 드라이브 코스로 유명합니다.
대진지 수성구 대흥동 인근에 위치하며 최근 수변 산책로가 정비되어 조용하게 산책하기 좋습니다. 내관지 수성구 대흥동에 위치한 저수지로 인근의 대구 스타디움 및 산책로와 연결되어 시민들이 자주 찾습니다. 1. 주요 저수 구천저수지, 욱수저수지, 연호저수지. 수성구 내 저수지는 총 17개소가 운영되고 있다. 수성구강 하천 현황. 2026년 기준 대구광역시 수성구의 주요 강 및 하천 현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1. 주요 하천 목록 및 특징. 금호강 국가하천 수성구 북쪽 경계를 흐르는 낙동강의 제1지류입니다. 2026년 현재 수질은 환경기준인 II 등급 BOD 3.0mgl 이하를 유지하고 있으며 수변 공간 개발 사업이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신천 지방하천 수성구 서쪽 경계를 흐르며 금호강으로 합류하는 하천입니다. 대구의 대표적인 도심 하천으로 시민들의 휴식 공간 및 산책로로 활용됩니다. 범어천 지방하천 수성구 범물동 진밭골에서 발원하여 황금동과 범어동을 거쳐 신천으로 합류하는 제1지류입니다. 도심 속 생태하천으로 복원되어 생태 보전과 휴식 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욱수천 수성구 사월동과 욱수동 일대를 흐르는 하천으로 산책로와 자연경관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금호강 르네상스 사업 2026년까지 완료를 목표로 추진되는 선도 사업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국가생태탐방로 조성 및 하천 환경 정비가 포함되며 수질 및 인프라 관리 2026년 주요 업무 계획에 따라 녹조 및 비점오염 관리, 오수관선관로 설치, 위 거론한 수변 인근 주민들이 표심으로 돌아오게 하는 아이디어를 동영상으로 지금부터 설명합니다. 우리가 가진 잠재력과 새로운 관점. 우리나라는 독도 비롯한 섬 호수공원 등 강하천 바다, 시민들은 단순히 바다를 산책하거나 강을 바라보는 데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카메라를 물속에 넣는 것이 아닙니다. 2005년 필자가 노무현 정부 청와대에 제안하여 실현되어 있는 독도 수중생태 위성 생중계 시스템의 첨단 기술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합니다. 이제는 살아있는 독도 수중 생태와 대한민국 강, 하천 호수바다, 섬들의 수중 생태를 관찰 관광할 때입니다. 호수나 강변에 조성되어 산책, 휴식, 생태 체험을 제공합니다. 도심형 인공호수. 국내 최대 규모의 인공호수로 상징하는 대표적인 랜드마크입니다. 시민들의 휴식 및 문화 공간으로 활용됩니다. 산책로 및 자전거 도로, 특징물을 끌어와 조성되었으며 야경 명소로 유명합니다. 이외 수변공원 등이 있습니다. 위 장소 수중수족관을 넣고 4K 고화질 피싱캠으로 물고기를 유인하여 생생한 수중 생태를 송출하면 세계적인 수중생태 관광지가 됩니다. 강 하천 호수 수변공원을 10년에 걸쳐서 시군구 공모전 형식으로 수중생태 관찰, 관광 사업한다면 물이 있는 지역 전부가 표밭이 됩니다. 특허 기술인 친환경 탈부착 튜브 수족관을 설치하여 하천과 호수 바닷물이 호수 아무리 탁하더라도 맑은 지하수와 수중 친환경 탈부착 수족관으로 시야를 확보해 사계절 내내 선명한 영상을 송출할 수 있습니다. 촬영된 영상은 시내 주요 지점의 대형 전광판이나 디지털 사이니지를 통해 24시간 실시간 중계하여 도심 전광판과 같은 도시 브랜딩 효과를 창출합니다. 전용 스마트폰 앱을 통해 전 세계 어디서든 우리 시에 살아있는 물속을 감상하게 하여 글로벌 관광객을 유치할 수 있습니다. 일본은 교과서에 독도가 자기 땅이라고 교육하고 있는 대안으로 우리는 VR/AR 기술과 챗 GPT 제미나이 AI 기술과 결합하여 학생들의 수중 생태 현장 학습, 교육 콘텐츠로 활용하면 교육적 가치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기대 효과 경제와 환경의 선순환 청년 일자리 창출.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볼거리를 넘어 국가적 자존심과 실질적인 수익을 창출하는 구체적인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경제적 가치 전 세계 유일의 관광지로 자리매김하여 관광객 유치, 전광판 광고 수익, 유료 앱 콘텐츠 판매를 통한 새로운 세수 확보, 시스템 관리 및 운영을 위한 지역 청년 일자리 창출을 할 수 있습니다. 환경적 가치 수질 등급을 BOD, COD 같은 화학적 수치가 아닌 시민들이 눈으로 직접 확인하는 수중 생물 지표를 보게 함으로써 전 국민의 환경보호 의식을 획기적으로 고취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수중 생태를 시민들에게 직접 보여줘 살면서 환경오염을 시키면 물이 오염되고 그 물을 먹고 사는 인간들도 피해를 입는다는 것을 체험시키려고 합니다. 물론 전문가를 투입해 국민들이 보아도 문제없는 장면만 보여주는 것입니다. 필자는 독도 이미 만들어진 위성 영상 송출장치로 수중생태 관찰 교육 프로젝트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해 유권자들의 호응을 기대합니다. 후보 차원에서 지금 하고 계시는 AI 스마트 도시개발 공약으로 걸어 추진할 것을 제안합니다. 본 영상은 후보님들이 이해하기 쉽게 동영상으로 만들었으며 벌써 공약을 걸겠다는 지자체와 5분 자유 발언하실 의원님들이 나섰습니다. 첨부된 참고 자료와 함께 보시고 공감하시면 저를 불러 시연질의 응답 시간 가지겠습니다. 이미 발명된 피싱캠과 수중수족관이 시장 도전에 도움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피싱캠 수중수족관 발명가 스타트업 김무중 드림 010-3509-9880.